안녕하세요. 건설업의 모든 것 강산 이십일 엠앤에이입니다. 오늘은 도장습식방수석공사업 신규 면허 등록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도장습식 방수석공사업의 주력 분야, 등록기준 순서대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도장습식 방수석공사업 주력 분야는 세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도장공사로 시설물의 칠바탕을 다듬고 도료 등을 솔로로 기계 등을 사용하여 칠하는 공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습식 방수공사로 미장공사, 타일공사, 방수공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석공사로 석재를 사용하여 시설물 등을 시공하는 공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제 등록기준 내용에 대해서 확인하시겠습니다. 등록기준은 네 가지 등록기준 내용이 있습니다. 기술능력, 자본금, 공제조합, 시설장비의 내용으로 나눠지며 각각의 등록기준 모두 충족해 주셔야 합니다. 등록기준은 상시 충족의 조건이 있기 때문에 수시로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만약 조건에 미달한 경우 행정처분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력 분야별로 등록기준 내용이 다르기 때문에 각각의 주력 분야별로 등록기준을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도장공사 기술 능력입니다. 다음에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람 중 두 명 이상 충족해 주셔야 합니다. 첫 번째로 건설기술진흥법에 따른 토목건축 분야의 초급 이상 건설기술인, 두 번째로 국가기술자격법에 따른 관련 종목의 기술자격 취득자, 조건에 맞춰서 기술인을 채용해 주셔야 합니다. 습식 방수공사 기술 능력입니다. 다음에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람 중 두 명 이상 충족해 주셔야 합니다. 첫 번째로 건설기술진흥법에 따른 토목건축 분야의 초급 이상 건설기술인, 두 번째로 국가기술자격법에 따른 관련 종목의 기술자격 취득자, 조건에 맞춰서 기술인을 채용해 주셔야 합니다. 석공사 기술 능력입니다. 다음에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람 중 두 명 이상 충족해 주셔야 합니다. 첫 번째로 건설기술진흥법에 따른 토목건축 분야의 초급 이상 건설기술인, 두 번째로 국가기술자격법에 따른 관련 종목의 기술자격 취득자, 조건에 맞춰서 기술인을 채용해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기술인들을 채용하실 때 모두 사대보험에 등록해 주셔야 하고 해당 기술인들은 경업이나 겸직이 불가능합니다. 도장습식 방수석공사업 자본금 내용입니다. 주력 분야 모두 같은 자본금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법인 및 개인 일억 오천만 원 이상 충족해 주셔야 합니다. 개인의 경우 실질자본금을 충족시켜 주셔야 하고 법인의 경우 실질자본금과 납입자본금을 충족시켜 주셔야 합니다. 충족된 자본금은 금융기관에 예치하셔서 기업진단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도장습식 방수석공사업 공제조합 내용입니다. 주력 분야 모두 자본금 기준이 같은 기준이기 때문에 공제조합 신용등급만 파악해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씨씨등급 이상의 경우 마흔세 좌, C등급의 경우 쉰네 좌 출자금을 예치해주시면 되고, 예치하신 후 보증가능금액 확인서를 발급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도장습식 방수석공사업 시설, 장비에 대한 내용입니다. 장비의 경우 해당되는 내용이 없습니다. 시설의 경우 사무실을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사무실은 근린생활시설 용도로 체크해 주셔야 하고, 기본적인 통신장비, 사무용품을 구비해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도장습식 방수석공사업에 대해서 확인해 보셨습니다. 전문공사업을 준비하시는 많은 분들이 저희 강산이십일 엠앤에이 문에 전화를 주십니다. 많은 컨설팅 업체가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믿음직하고 확실한 업체에게 꾸준히 문의하시는 방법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강산이십일 엠앤에이에서는 기업진단, 법인 설립, 신규 면허 발급, 면허 추가, 건설 컨설팅 등의 건설 행정 업무를 담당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